안녕하세요. 호주 AK 부동산 대표 손안나입니다. 여러분들, 저는 부동산 한 지가 지금 이제 십사 년인데요. 저희가 시월 이십사일이면 이제 십사 주년입니다. 그런데 저희가 부동산을 하면서 느끼는 게 뭐냐면 부동산은 바로 일 인 일색이라는 겁니다. 무슨 얘기냐면 부동산은 여러분들 세상에 나랑 똑같은 부동산은 단 하나도 없습니다. 여러분들 아파트를 사실 때도 무슨 무슨 아파트다 그러면 전부 다 호수가 틀리죠. 전부 다 호수가 틀린 거는 전부 다 보는 방향도 틀리고 플로어 플랜도 틀리고 어드레스도 틀립니다. 그래서 부동산은 반드시 일 인 일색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여러분들께서 부동산 회사를 선택하실 때는 반드시 listing이 많은 회사를 만나셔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들한테 줄 수 있는 뷔페 메뉴가 적은 거예요. 오케이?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굉장히 센세이션한 프로젝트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three bed townhouse를 브리스베인에 다 지어졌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quality 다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삼십만 불대에 살 수 있다 그러면 여러분들 굉장히 매력적이지 않으세요? 자, 오늘은 그 프로젝트 저랑 같이 준비해 놓은 PPT 화면 같이 보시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프로젝트는 브리스베인의 Berrinba라는 곳이에요. Berrinba는 바로 로간 Council입니다. 그 안에 Berrinba라고 있고 프로젝트 이름은 DEMEIO GREENS, Green이라고 써있기 때문에 벌써 이 프로젝트는 주위에 굉장히 나무가 많다라는 걸 벌써 암시하고 있죠. 자, 이 프로젝트는 시공사가 필립 어셔 컨스트럭션이라고 브리스베인 base 회사고요. 굉장히 잘 짓는 회사입니다. 이런 회사들이 그러면 이 프로젝트를 왜 이렇게 다 지어놓고서는 인제서야 파느냐? 아, 굉장히 자금이 많은 회사는 충분히 그럴 수 있죠. 자기네들이 그냥 keeping하고 있으면서 렌트 수입만 보다가 그랬다가 자기네들이 팔고 싶을 때 이렇게 파는 겁니다. 자, 그래서요. 위치는 팔십구 번지에서부터 구십구 번지 디미오 로드고요. 그 다음에 이 프로젝트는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다 완공됐고 지금 요 완공된 세대수는 사십구 세대입니다. 지금 현재 이거는 stage 투고요. 안에는 유럽식 스테인리스 스틸 주방시설과 대리석 benchtop, 그 다음에 porcelain 타일, 고급 카펫, 그 다음에 충분하게 visitor parking을 많이 마련했다 그래요. 그 다음에 이제 레크레이션 시설로는요, 여러분들 surprise예요. 사십구 세대뿐이 안 되는데 수영장이 있습니다. 이거는 뭘 암시할까요? 뭐 수영장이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 앞으로도 계속 stage가 더 생길 수 있다라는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를 암시하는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모든 방에 ceiling fan이 전부 다 들어가 있고요. 특별히 이 프로젝트는 현장에 매니저가 있습니다. management 하는 매니저가 있어요. 그 다음에 임대 수익률 보시면 사 점 육이 퍼센트에서부터 사 점 구일 퍼센트 굉장히 수익이 높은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필리 워셔라는 회사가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좀 낯서실 수 있어서 제가 좀 설명을 드릴게요. 천구백팔십칠 년에 설립된 회사고요. 에스이큐, South East 퀸슬랜드에서만 주거용 설계, 건설, 개발을 하는 그런 회사입니다. 그동안에 아파트, 하우스, 타운하우스를 다 건설을 많이 했고요. 고객들한테 굉장히 고품질 프로젝트를 delivery하는 회사로 그렇게 아주 신뢰가 높은 그런 회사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제 여러분들 오른쪽에 보시면 아, 필리 워셔가 만들었었던 프로젝트를 보실 건데요. 아, 에이치투오 프로젝트 굉장히 유명한 프로젝트예요. 이 프로젝트도 지금 임대만 하지 전혀 팔지 않습니다. 골드코스트 바로 브로드워터에 바로 있죠. 그래서 이런 프로젝트를 하는 굉장히 건실한 그런 회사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까 제가 전체 물건 개요에 대해서는 말씀을 드렸고요. 자, 이게 바로 베림바라는 동네입니다. 여러분들 보시면 다 이렇게 establish 되어 있는 그런 동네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브리스베인의 로간시티에 있는 이 베림바라는 지역은 어떤지 먼저 로간시티 지역부터 먼저 좀 보겠습니다. 로간은요, 브리스베인하고 골드코스트하고 그 사이에 교통의 요지로서 퀸슬랜드의 물류 기지를 담당하는 그런 곳이 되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여기에 warehouse가 많고, 여러분들 로간에 바로 아키아가 있으니까요. warehouse가 많고 그리고 풍부한 일자리를 기반으로 앞으로도 인구 유입이 많이 두드러지는 그런 지역이 되겠습니다. 로간의 장점을 좀 보겠는데요. 에스이큐에서 경제 중심 도시고요. 그 다음에 현재 삼십만 명의 도시가 향후 앞으로 이십 년간은 이십만 명이 더 늘어서 그래서 오십만을 훌쩍 넘을 거라고 지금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일자리는 칠만 삼천 개가 가능할 거라고 하고요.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젊은 사람들이 여기 많이 산다라는 거죠. 그래서 인구의 이십팔 점 삼 퍼센트가 이십오 세에서부터 사십사 세의 아주 젊은 도시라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지디피가 많이 올라가 있는데요. 그래서 구 점 육일칠 billion 달러에 달하는 그런 아주 큰 산업 도시가 되겠습니다. 그럼 이 베림바의 인구를 좀 보겠습니다. 베림바의 인구는요, 퀸슬랜드 전체 인구 중에서 육 점 사 퍼센트를 차지한다 그래요. 그래서 이천십팔 년의 인구는 삼십만이었는데 이천삼십육 년까지 팔십일 점 사구 퍼센트가 증가할 전망이어서 이천삼십육 년이 되면 여기에 인구는 오십이만 천칠백사십구 명이 될 거라고 현재 전망을 합니다. 여러분들, 그러나 이 지금 에이비에스 자료는 우리의 지금 팬데믹 기간 동안 퀸슬랜드로 지금 얼마가 갔다 그러죠? 뭐 혹자는 십만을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어쨌든지 지금 제가 갖고 있는 데이터로는 팔만 육천이 갔다 그래요. 그러니까 inner state에서 migration이 지금 그렇게나 많이 이루어졌는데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숫자는 더 늘어나지 않을까라고 저는 전망을 해봅니다. 그 다음에 이제 향후 이십 년간 일자리가 오만 삼천 개가 더 새로이 창출될 전망이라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까 이십오 세에서부터 사십사 세가 그렇게나 많다 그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중간 연령 나이는, actual 나이는 삼십삼 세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생산도 많고 소비도 많은 그런 도시가 될 거라는 얘기죠. 그러면 베린바의 그동안의 부동산 시장을 좀 보겠는데요. 부동산 시장은요, 에스이큐 중에서도 주택 공급이 가장 절실한 지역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베린바라 그래요. 그래서 이천이십 년 지금 현재 스코어 사천 세대가 지금 공급이 부족한 그런 곳이고요. 이천이십일 년 기준에 데이터가 나왔는데 로간 지역의 임대 수익률은 지금 사 점 삼구 퍼센트고 공실률은 일 점 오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항상 투자하실 때는 이 임대 수익률과 공실률 항상 보셔야 되는데요. 이 둘 다가 지금 어떻다? 너무나 투자하기에 건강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로간 시티에 도대체 인프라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이 인프라 시설들을 좀 보겠습니다. 로간 병원이 확장을 하는데 백사십오 밀리언을 넣고요. 그 다음에 신규 로간 메트로 스포츠 파크에 칠십 밀리언을 넣고요. 그 다음에 엠원 업그레이드를 하는데 칠백오십 밀리언 달러를 넣습니다. 그 다음에 아, 짐붐바 파크하고 글렌 로간 파크 마스터 플랜이 지금 아, 계획 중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빈리 Aquatic Centre를 재개발하는데 오 점 오 밀리 투자된다 그러고 cultural services hub 시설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 투자를 하실 때는 제가 항상 이 다섯 개가 있으면 그러면 부동산 가격은 상승을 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첫째가 역세권, 학교 학군, 그 다음에 쇼핑센터, 그 다음에 병원, 그 다음에 스포츠 레크레이션. 여러분들 지금 이 인프라 시설에 지금 안 들어가 있는 거 여기에 안 써놓은 거, 왜냐면 인프라 시설이 앞으로 만들어질 거라 했기 때문에 여기에 지금 아키아까지 있기 때문에 여기는 지금 이 다섯 가지가 다 있는 곳이에요. 그쵸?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해서 투자를 하셔서 앞으로 얼마나 capital gain이 있을 거를 여러분들이 기대 충분히 하실 수 있는 그런 프로젝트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베린바는요, 브리스베인 씨비디에서부터 이십구 킬로미터예요. 그렇게 멀지가 않아요. 그쵸? 자, 주변 시설 보겠습니다. 그랜드 플라자, Berrinba East State School, 그 다음에 Groves Christian College, 그 다음에 DEMEIO Road 공원, 그 다음에 Logan Metro 스포츠 및 이벤트 센터, 그 다음에 Woolworths Kmart, Berrinba Aged Care, 그 다음에 Logan Entertainment Centre, 아, 킹스톤 기차역, 그 다음에 로간템 없는 게 없어요. 그쵸? 여러분들 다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뭐라 그랬어요? 다 완공된 거라 그랬어요. 자, 이렇게 완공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 퀄리티 보시고 그렇게 사실 수가 있는 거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 완공이 돼 있어요. 여러분들 지금 브리스베인 마켓 같은데 이렇게 타운하우스가 다 지어지는데 그것도 three bed 타운하우스가 이 정도 가격에 이런 거 찾기 정말 하늘의 별 따기입니다. 여러분들 저희는 나름대로 십사 년간 워낙 퀸슬랜드를 많이 했고 워낙 시행사 시공사들을 많이 아니까 가능한 그런 프로젝트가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수영장도 있고요. 자, 이게 이제 내부입니다. 자, 키친이고요. 깨끗하게 그냥 잘 되어 있죠. 그 다음에 이제 뭐 bedroom이고 bathroom이고, 그 다음에 이제 이게 플로어 플랜이고요. 이제 다 이 층 집이니까 위층에 일, 이, 삼 bedroom이 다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바로 놀라실 가격입니다. 쓰리 베드에 이 점 오 bath에 one car park이에요. 백사십오에서부터 백오십오까지인데 여러분들 다 완공되어 있는 게 하이라이트입니다. 그런데 가격이 삼십육만 불에서부터 시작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저희가 삼십만 불대에 브리스베인에 다 지어진 타운하우스를 여러분들한테 정말 기쁜 마음으로 소개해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아, 저희 회사의 모토는 뭐냐면 호주에서 살면서 우리 한국 사람들 모두 다가 호주가 되자는 거예요. 호주 집주인이 되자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하면 우리 다 집주인 될 수 있겠죠. 여러분들 반드시 우리 호주에서 호주 됩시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